And here it is.
기술인간. 기술을 사랑하는 기술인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박국입니다. 1차 국가에서 2018 아이패드 프로가 발매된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홈버튼 삭제, 슬림 베젤, USB-C 변경 등 리뉴얼이 큰 세대 교체인 만큼 전에 아이패드에는 없던 여러 이슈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얼굴 없는 가수, 아니 크리에이터가 되어 해외 리뷰 및 사용자 리뷰를 바탕으로 2018 아이패드 프로에 관한 논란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끔 이렇게 얼굴 안 나오고 진행하는 것도 괜찮겠죠? 네? 계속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요?
Looking in the air so peaceful. I just wanna be like that.
아이패드 프로 3세대는 총 102개의 자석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냉장고나 철제 캐비넷 같은 곳에 붙여놓고 제품을 쓸 수 있는 거죠. 애플 펜슬 2도 마찬가지고요. 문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물건 중 자석에 영향을 받는 물건이 많다는 겁니다. 청각 난청인이 사용하는 보청기, 인공와우는 물론이고 기계식 시계, 마그네틱을 사용하는 통장, 카드 등 모두 2018 아이패드 프로의 자석에 영향을 받아 고장날 수 있다는 거죠. 가방에 위 물건을 함께 넣어놓고 사용하는 분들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석을 차단하는 케이스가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That would break out. Me and my friends, we would jump in. Put one in the left.
아이패드 프로에 USB-C가 탑재되며 많은 기기를 연결해 쓸 수 있게 됐죠. 모니터와 같은 큰 스크린에 연결해 아이패드 프로를 그림을 그릴 태블릿이나 마우스가 되지 않은 PC처럼 쓸 수도 있고요. Apple 이벤트에서도 모니터에 연결해 아이패드 프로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아이패드 프로를 구입한 후 바로 USB-C 케이블을 이용해 모니터에 연결하려고 해도 되지 않을 겁니다. 왜냐고요? 일단은 너무 짧아 연결하기 어렵고요. 아이패드 프로에 동봉된 케이블이 USB 3.1 2세대 케이블이 아니라 USB 2.0 규격의 충전 케이블이기 때문입니다. 디스플레이 연결용 USB 3.1 2세대 케이블을 따로 구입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둘은 데이터 전송 속도도 달라요. USB 2.0은 480Mbps, USB 3.1 2세대는 10Gbps 크게 차이납니다. 역시 마진쿡답네요.
Life ain't working for the big men. I just wanna
많은 분이 테스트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현재로서 USB-C로 아이패드 프로와 연결 가능한 기기가 뭔지 알아보려면 직접 연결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메모리 카드 리더, 카메라, 외부 모니터, USB-C 허브 같은 경우는 잘 연결되지만 외장하드, 프린터, 오디오 컨트롤러, 마이크 등은 아무 반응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Apple의 샌드박스 정책 때문에 모든 앱에서 USB 연결을 지원하지 않는 것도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photographer는 USB-C를 이용해 바로 자신의 사진을 라이트룸으로 옮기고 싶어 할 텐데요. USB-C로 전송 가능한 사진 앱은 오직 공식 사진 앱뿐입니다.
peaceful. I just wanna be like that. No stress, no.
아이패드 프로는 대용량의 배터리를 갖고 있죠. 이를 이용해 USB-C를 통해 다른 기기에 연결하면 해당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다른 아이패드 프로, 애플워치가 여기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아이패드 프로에 안드로이드 폰을 연결한다면? 반대로 안드로이드 폰의 배터리를 이용해 아이패드 프로가 충전된다고 하네요. 안드로이드에게는 한치 배터리도 양보할 수 없다는 Apple의 의지가 보입니다.
아이폰과 마찬가지로 아이패드 프로도 용기 있는 한 걸음을 내딛었습니다. 3.5파이 오디오 단자가 삭제된 건데요. 여기서 말하는 용기라는 건 추가로 비용을 지불하고 에어팟 또는 USB-C to 3.5 아답터를 구입할 용기겠죠. 아이패드 프로를 소비용으로 사용하면 크게 상관없어요. 하지만 아이패드 프로는 Apple에서 창작을 위한 도구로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무선으로 공중에서 LP 레코드도 연주할 수 있는 세상이지만 아직 무선 오디오 전송은 불안정한 기술이에요. 음질 열화도 있고 소리가 도중에 끊기거나 지연될 수도 있죠. 특히 영상 편집처럼 영상과 오디오의 싱크가 중요한 작업의 경우 많이 불편할 것 같습니다. USB-C 케이블에 이어 USB-C to 3.5 아답터도 사야겠네요.
When it was fun, no care, we would all run. Play
아이패드 프로는 가로 세로 모든 방향 Face ID를 지원하는데요. 가로로 열 경우 손으로 카메라를 가리게 돼 불편합니다. 대신 카메라를 가린 채 Face ID로 아이패드 프로를 열려고 하면 카메라가 가려져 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아직 모든 앱이 새 아이패드 프로에 대응되지 않아 검정색 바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율에 따라 양측에 검정색 바가 생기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는 동그랗게 처리된 코너를 피해 전체를 감싸는 형태로 생기기도 한다고 하네요. 이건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되겠죠? 그리고 새로운 스마트 키보드인 폴리오가 전 버전처럼 잘 접히지 않고 뒤로 접을 때 키가 그대로 드러나 불편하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폴리오는 후면 케이스와 키보드가 같이 결합된 형태라 분리하기도 쉽지 않고요. 그리고 애플 펜슬 2세대가 1세대와 호환이 되지 않아 새로 구입해야 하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애플 펜슬 2는 아이패드 프로에서만 충전되고 다른 무선 충전기에서는 충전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I just wanna be with the blue clouds. No stress, no fuss.
여러 논란에도 불구하고 아이패드 프로는 여전히 매력적이고 구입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제품입니다. 저도 국내 출시 후 구입할 예정인데요. 구입 후 제가 직접 써보고 상세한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콘텐츠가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기술인간 하박국이었습니다. 모두 기술기술한 하루 되세요.
Gotta work for the rest of your life. Ain't working for the big men. I just wanna be my own man.